오늘의 코인시장 주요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백온체인 데이터 분석업체 아캄에 따르면 블랙록의 이더리움 ETF 관련 지갑에서 약 47,500 ETH, 약 1.4억 달러가 코인베이스 프라임으로 이체되었습니다. 이는 최근 이더리움 현물 ETF에서 1억 3,900만 달러 규모의 순유출이 발생한 직후 포착된 움직임으로 기관의 매도 압력 가능성을 시사하며 이더리움 가격이 3,000달러 선을 반납하고 약세를 보이는 직접적인 트리거로 작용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에이브 설립자 스터니 쿨레초프는 SEC가 에이브에 대한 장기간의 조사를 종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규제 당국이 탈중앙화 금융 프로토콜에 대해 제재 없이 물러선 드문 사례로 에이브뿐만 아니라 DeFi 섹터 전반의 규제 리스크를 크게 낮추는 호재로 해석됩니다. 해당 소식 직후 에이브 토큰 등 DeFi 관련 자산들의 투자 심리가 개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미국 연방예금보험공사가 은행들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활동 보유, 발행, 결제 지원 등을 수행하기 위해 거쳐야 하는 공식 신청 절차 및 심사 기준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기존의 모호했던 규제 태도에서 벗어나 은행권이 제도권 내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다룰 수 있는 명확한 길을 열어주었다는 점에서 중장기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유동성 확대와 제도권 편입을 가속화할 핵심 뉴스로 평가됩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솔라나 공동 설립자는 네트워크가 현재 산업적 규모의 대규모 DDoS 공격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행히 네트워크가 중단되지 않고 transaction을 처리하며 방어력을 입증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평가되나 공격 지속 시 처리 속도 저하 등 사용자 경험 훼손 우려가 있어 SO의 가격 변동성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뉴스. 비트코인이 86,000달러 지지선을 하향 돌파하며 85,000달러 후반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난 1시간 동안에만 약 1억 3,500만 달러 규모의 선물 포지션이 강제 청산되었으며 그중 대부분이 롱 포지션이었습니다. 이는 단기 과열 해소 과정으로 보이나 주요 지지선 이탈 시 추가 하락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합니다. 구독하시고 매일 아침 주요 뉴스와 랭킹 분석을 듣고 투자에 참고하세요. 아, 맞다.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예상하는 crypto의 미래는 무엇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